안녕하세요, 상자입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KITH 성수에서 오늘 그 아식스랑 키스랑 콜라보한 신발이 나오는 날이더라고요. 또 아침에 그 애기들 등원시키고 집 정리하고 이렇게 해갖고 지금 출발했는데, 저는 지금 10시 20분에 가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매장 앞에서 이렇게 예약하는 거, 방문 예약하는 걸로 해갖고 지금 예약을 받고 있다고 해갖고 지금 좀 헐레벌떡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제가 예상하는데 한 200번 넘게 받을 것 같은데 오늘 한 4시 전까지 들어갈 수 있을지 가장 걱정입니다. 애들 하원시키러 가야 되거든요. 신발보다는 일단 애들이 우선이니까 만약에 그 시간까지 제 번호가 안 빠진다라고 하면은 뭐 당연히 못 사는 거고, 네, 어쩔 수 없고, 그 전에 구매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들어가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또 월요일이고 이래가지고 좀 사람이 막 주말같이 엄청나게 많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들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이 좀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이 동네 차 막히는 거는 알아줘야 됩니다. 너무 막힌다. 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앞에 조금 줄을 서 있네요, 보니까. 아, 여기구나. 죄송한데 접수는 어디서 하는 거예요?
저 요것 때문에 오신 거죠? 예, 그러면 여기
네네네네. 여기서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아, 네네네.
번호 입력하시면 돼요.
아, 전화번호 입력하면 되는 거예요?
네. 카톡이랑 문자로 갈 거예요.
네네네. 아, 네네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사내에서는 예약하셨어요?
그럼 이거 입장할 때 되면은 그게 오는 거죠, 카톡이?
네, 그쵸. 그 번호 뜨셨죠?
아, 네. 네, 떴어요, 떴어요.
예, 그때 해당 번호 되시면 그때 호출이 갈 거예요.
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10분 안에 안 오시면은 자동으로 취소될 거예요.
네. 아, 오면은 이쪽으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때 라인은 아마 뭐 따로 저희가 만들거나 아니면 바로 입장하거나 똑같을 거예요.
아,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웨이팅 등록했고 저는 152번입니다. 152번. 안 보이죠? 매장 오픈이 11시래요. 그래가지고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now waiting에 써 있는 거 보면은 내 웨이팅 시간이 89분으로 떠. 한 1시간 반? 근데 이렇게 빨리 구매나 이런 게 진행이 될까 모르겠네요. 일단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웨이팅 접수는 했습니다. 20번 남았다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조금 앞에 기다리고 있다가 입장하라고 연락이 오면은 그때 이제 들어가려고 KITH 앞에서 대기 중입니다. 짠. 와, 건물 엄청 커. 쩐다. 저는 오늘 보디 신고 나왔습니다. 요즘에 보디 신고 다니고 있어요. 좀 길들이려고. 아마 왼쪽은 웨이팅 거신 분들 같고 오른쪽은 그냥 일반 KITH 입장하시는 분들이 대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짠! 구매했습니다. 안에 촬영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안에서는 촬영을 못했고 지금 구매해가지고 샀습니다. 지금 몇 시냐? 1시 좀 넘은 것 같은데 한 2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여기 와갖고 now waiting 등록하고 한 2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은? 이거 집에 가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laughs> 짠. 그래도 오늘 생각보다 날이 덥지가 않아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식스 젤카야노 12.1 박스가 좀 특이한데 이따 제가 들어가갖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70 사이즈 그 파란색이랑 빨간색 들어있는 거 구매했어요. 이제 얼른 집으로 갑시다. 아우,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끝나가지고 다행이다.